풀지 않았던 뭔가 이상한 문제가 한두 문제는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없애려고 여러분이 많이 풀어봐야 되겠지만, 그럼, 그렇다면요. 그런 문제는 후순위로 풀어도 합격을 하는데 문제 안 된다는 거 드릴 거예요. 그 법인상부, 그래서 바꿔서 수익금액 조정 명세표입니다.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얘기고, 얘가 이제 좀 문제가 돼요. 삼 번만 알면 될 것 같아요. 삼 번의 자료가 일반적이지 않는데, 얘는 지금 할부 판매를 했어요. 할부 판매는 언제 수익 잡습니까? 인도 기준입니다. 인도했을 때 다 전액 수익을 잡는데, 회사는 지금 보니까 이천만 원이잖아요, 계약액이면. 그럼 수익을 언제, 얼마 계상해야 돼요? 이천을 계상해야 되는데 얘는요, 천이백밖에 안 했다 이 말이죠. 팔백을 더 입금 산입하라는 거고, 그 원가율은 여기에서 이천에서 뭡니까? 여기에서 원가율은 얼마가 될까요? 여기 우리 팔십 퍼센트니까 얼마입니까? 천육백이잖아요, 그죠? 맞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수익 이천 잡고 요거는요 천육백을 잡아야 되는데, 원가를 잡아야 되는데 요만큼밖에 안 잡았으니까 추가적으로 입금 산입해서 매출도 더 잡고 원가도 뭡니까? 네, 그죠? 산입해서 더 잡으라는 말입니다. 요것만 할 줄 알면 돼요. 그게 이제 좀 일반적으로 보던 패턴은 다르니까 그것만 요 의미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것만 하는 거 나중에 두루룩 입력을 해드릴게요. 지금 분석을 하는 거니까요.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감가상각비 조정은 요거예요. 요거는 감가상각비가 지금 상각비가 이십만 원이 지금 유보잔액이 있는 거잖아요. 보니까 이 일 번의 자료는 요거 꼼풍기에 붙어있는 뭡니까? 자료라는 정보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보면 여기서 이제 다 해야 될 거 꼼꼼히. 제가 항상 얘기했죠. 여기서 기계장치에서 정류법 오 년 꼼꼼하게 안 하면 하나를 누락하면요 되지 않는다는 거죠. 근데 얘가 보면 또 여기 즉시상각비가 여기 오백 있고 별로 어렵진 않아요. 입력을 하면 되는데 그 등록하고 미상급 감가상각 조정을 하래요. 조정명세표. 근데 합계표를 작성하라는 게 아니고 뭐예요? 이거 상-, 감가상각비 합계표를 작성하는 게 아니잖아요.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서 개별 자산별로 여기에서 미상각분 조정 명세표에서는 펑션키 팔이 안 먹잖아요. 그죠? 합계 등록이 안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걸 그걸 봐서 따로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개별 자산별로 하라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고 합계표 돌려가지고 거기서 나오잖아요. 그죠? 합계표 돌리면 합계 등록이 되니까 거기에서 하고 그냥 그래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합계표를 작성하지, 만약에 하지 않았는데 하면 안 됩니까? 하더라도 무방합니다. 합계표 안 한 걸 하라 해가지고 틀리진 않습니다. 그렇게 해도 되고, 아니면 귀찮게 뭡니까? 두 개 메모했다가 적든지 그래 해야 되죠. 그래서 펑션키 우리 팔이 합계 등록이 바로 안 된다는 점이에요. 여기서는.
우리 케이랩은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얘는 안 되잖아요. 그죠? 구찬자는 일일이 적었다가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펼쳐놓고 하려면 힘드니까 아예 합계표 돌려가지고 미상각분 합계표 거기는 되잖아요. 그럼 거기서 하는 것들이 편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, 접대비 보겠습니다. 접대비는 두루룩 일반적인 것 같아요. 뭐 별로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펼친 거 보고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것만 시가를 기준으로 또 올려가지고 업시켜서 십오인 하면 평이한 문제 되겠습니다. 별로 어렵지 않고요. 그 다음에 퇴직연금은 이렇게 대충이 있습니다. 여기 자료가 있잖아요. 그죠? 아쉽게도 퇴직연금 단기 감소가 없죠. 감소 있으면 입금 산입하고 추인을 바로 할 건데 딱 준비하고 있어요. 근데 없단 말이죠. 그러니까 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해보시면 별로 어렵지 않은데 이제 참고해야 될 부분은 정기 유보가 얼마인 거예요? 태충에 삼천이백 유보되어 있는데 단계도 지금 태충에 대한 있죠. 우리 여기 보니까 퇴직급여 충당금 조정명세표 있죠. 이런 것들 입력될 때 얘기했잖아요. 그죠? 여기 여기 태충에, 그죠? 조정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여기에서 좀 확인해 봐야 돼요. 그래서 어떤 금액이 있는지, 그러니까 요거 확인해 보니까 정기권은 요만큼이 태충이 요만큼 잔액이 있잖아요. 그죠? 요만큼 부인됐네요. 그죠? 단기에 부인된 거는요, 합한 금액이 단기에, 그죠? 못 받아먹은 금액이 되겠죠. 이걸 왜 하느냐면 우리 형님이 식사한 거 있죠. 세무상 식사한 걸 해야지 그 다음에 동생이 받아먹을 그 영역이 정해지죠. 그 때문에 여기 자료가 필요한 거예요. 근데 이걸 해보니까, 해보면 굉장히 식, 이 조정 메뉴가 더 좋은 프로그램이 좋은 이유가 계정을 치면 다 끌어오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 대부분 다 끌어오고 어느 정도 자료가 돼 있으니까 하기가 굉장히 편해요. 케이랩은 못 끌어오고, 뭐 얘는 끌어오고 뭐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런 것들 한번 해볼게요. 기부금은 그냥 여기 불러와서 요거 했죠. 일반적이죠? 이렇게 해서 한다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. 아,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논점이 되겠구나. 그리고 쉬었다가 입력은요, 빨리 좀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쉬었다 하겠습니다.